안녕하세요. 귀요미입니다. 오늘은 제가 가, 가나다송을 한번 불러볼게요. 나다라바아예요. 그 의미 만나서 글자를 만들어요. 가나다라바아예요. 그 글자들로 우린 얘기해. 우리 친구들. 하, 비원에이포. 눈, 우리 몸, 우려 만나면 글자가 돼. 우리는 모아서 말하고 쓰고 우리는 그렇게 얘기하지. 우리 마음에 뭐 있을까? 오늘 점심에 뭐 먹을까? 함께 울고 함께 웃고 얘기하지. 이것도 싫어 저것도 싫어 그러지 말고 이것도 좋아 저것도 좋아 그렇게 말해보자. 우리, 우리에겐 더 신나는 내일이 있어. 먼저 나고 싶은 얘기가 있어. 말하지 않고선 정말 견딜 수 없어. 너에게 가까이 있든 떨어져 있든 나에겐 정말 멋진 날이야. 부럽고 많고 많은 이야기 너에게 너무 소중해 잊을 수 없어. 음, 너에게 나도 말할 수 있어. 소중한 친구인지. 네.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다, 저는 비원에이포에서 산들, 산들 이렇게가 좋은데요. 여러분은 비원에이포 중에 누가 좋으신가요? 그럼 댓글로 달아주세요.